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밤 팔 시 삼십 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드라마 결혼하자 맹꽁아. 연출 김성근 극본 송정림 칠십칠 회에서는 맹공희 박하나 분와 서민기 김사권 분가 결혼식을 올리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맹공희는 신부 대기실에서 강진아 이연 두 분을 맞이했다. 강진아는 어제 서민기가 내 전화를 받지 않았지 않느냐며 어젯밤 내 방에서 함께 있었다고 말해 맹공희를 당황하게 했다. 이어 강진아는 맹공희에게 내 조언을 무시한 결과를 보게 될 거야 라고 경고했다. 이에 맹공희는 결혼식에 왔다면 축하만 하고 가라며 차분하게 대응하고 여기 음식도 맛있으니 꼭 먹고 가라고 말한 뒤 등을 돌렸다. 결혼식을 마친 맹공희는 강명자양미경 분가 준비해준 이바지 음식을 들고 서민기의 본가로 들어가 신혼생활을 시작했다. 하지만 서민기의 어머니 정주리 전수경 분는 맹공희를 못마땅하게 여기며 계속해서 불편한 기색을 보였다. 한편 맹공희는 서민기에게 신부 대기실에서 강진아가 어젯밤에 함께 있었다고 했는데 사실이냐고 물었다. 이에 서민기는 강진아가 쓸데없는 말을 한 것이라며 그저 내 짐을 가지러 갔을 뿐이다고 해명했다. 맹공희는 우리 결혼 전 약속한 대로 아이에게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자고 말하며 서민기와의 관계를 단단히 다지려 했고 서민기 또한 함께 노력하자고 화답하며 맹공희를 따뜻하게 안아줬다.